여러분들 저 보이세요? 안녕 여러분들.
My name is yojjam.
안녕하세요, 요짬입니다. 화목난로 왔습니다. 지스토브 엑스라지 화목난로가 금요일날 왔고요. 네, 이거 엄청 기다렸었거든요. 조금 기다리니까는 이렇게 예쁜 제품들이 보지도 않았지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일단 UNBOXING 해볼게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신상 냄새. 이거는 추가로 옵션 산 것들 왔고요. 이게 아마 본체 같은데, 자, 먼저 볼게요. 제가 잠깐만. 폴로그램 정품 폴로그램. 지스토브. 엑스라지는 길이가 50cm라서 조금 그 라지에 비해서는 12cm가 아마 좀 더 길 거예요. 근데 뭐 가격 차이가 그렇게 있질 않아서 그냥 저는 엑스라지로 샀거든요.
It's yojjam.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빼주면 될 것 같고요. 와우. 들어 올려서 어떻게 돼? 잠깐만요. 다리가 이게 걸쇠가 있어서 이 걸쇠를 빼야 되네요. 이렇게 빼고 이 걸쇠를 빼서 세우고, 이렇게 세우고, 그 다음에 세우고 다시 이거를 껴주는 시스템. 디테일 장난 아니네. 고정되고, 여기도 여기다 꽂아주고, 여기도 꽂아주고, 꽂아주고 여기다 걸쇠를 딱 체결을 해주면 딱 서있네. 우와! 미스터 요짬. 지스토브 엑스라지입니다. 모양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저도 뭐 모양은 인스타로 많이 봤거나 유튜브나 지인들과 많이 봐서 모양은 알겠는데 저도 아직 뭐 사용법을 잘 몰라요. 뭐 영상으로 봐가지고 뭐 제가 곧바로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서 이거는 일단 오늘은 언박싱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캠핑 가거든요. 가서 한번 시화해 볼게요. 이거는 이제 손잡이로 써도 되는 거고, 수납하실 때는 나중에는 뭐 사용하실 때는 여기다 올려서 하실 수 있고, 여기 이제 연통 꼽는 구멍, 마감이 너무 좋고, 입구 부분 이게 그 바람구멍이라고 했던 것 같고, 이게 어떻게 여는 거야? 아, 돌려서. 자, 이거 열면은 이제 안에 기본 구성품들이 들어있을 거예요. 연통이 4개에, 아, 모르겠다. 꺼내볼게요. 손이 닿으면은 지문이 묻어서 안 된다고 해가지고 장갑을 계속 끼고 있습니다. 끌개, 제 끌개입니다. 제 끌개. 이거 다 빼주고. 뭐야? 아, 연통. 마감이 장난 아니에요. 하나, 아우 소리. 둘, 아우 야, 셋. 아, 이거 위에 이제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천장 부분에 비 올 때 위에 여기가 막아주는 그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맞겠죠? 네, 연통 4개 들어가 있고요. 아, 연통 5개. 와, 이거는 바닥 까는 거죠. 아, 이렇게. 이게 기본 구성품입니다. 연통 5개랑 위에 이제 레인 커버, 그 다음에 끌개, 제 받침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이걸로는 텐트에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연통을 그래도 4.5에서 5m 높이로 높여야 되기 때문에 연통 추가로 구매했고, 불티 방지, 그 다음에 댐퍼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바깥에서 사용할 거라서 기본 구성품만 가져갈 거고요. 산 것들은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맨날 화목난로를 사고 싶어가지고 그냥 눈팅만 계속 했거든요. 우연치 않은 기회로 지스토브를 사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My name is yojjam. 많다. 자, 이거는 뭐냐면 댐퍼. 와, 이게 정품이 다 붙어있구나, 모든 거에. 아, 그럼 이거 케이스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건가? 화력 조절하는 거예요. 이게 무조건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제일 먼저 옵션들을 샀을 때 제일 우선순위로 해야 될 거, 댐퍼. 이게 없으면은 장작을 엄청 먹는데요. 그래서 이 조절하는 댐퍼가 없으면 돈이 장난이 아닐 거라고 하더라고요, 장작 사는 돈이.
댐퍼. 이거는 오늘 가져갈 것 같아요. 사용하는 방법을 저도 몰라서 다 사용을 해봐야 되니까. 그 불 조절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댐퍼랑 본체 입구에 바람구멍을 통해서 조절을 좀 하면서 이제 감을 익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화목난로 초보니까 오늘 가서 한번 좀 해볼게요. 여기 이제 바람구멍이 있습니다. 여닫는 거예요. 연장다리. 지스토브의 단점이 낮은 포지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은근히 필수 옵션이라고 하더라고요. 30cm가 연장되는 연장다리입니다. 이거는 필드에서 체결해 볼게요. 이거는 지스토브 파이프 46.5cm 연장 연통이에요. 기존에 있는 엑스라지 연통이 46.5cm거든요. 그냥 그 길이에 맞춰서 짝 맞춰가지고 연장통을 샀어요. 연장통 지금 3개 샀거든요. 추가 연통해서 5m 맞춰놨어요. 5m는 해야 불티가 그나마 방어가 된다고 많이 검색했습니다. 일단 하나 까볼게요. 영롱스 아방가르드. 여러분들 저 보이세요? 여러분들 저 보이세요? 안녕 여러분들. 그 다음에 요거는 spark arrest 불티 방지 캡입니다. 아까 기존에 있었던 이거 대신에 이 제품을 끼워주는 거예요. 이거는 보통 필요가 없어서 이걸로 해서 텐트에서 사용했을 때 불티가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잡아주는 옵션입니다. 작네? 위에 막혀있고 연통에 꽂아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네요. 높이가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에 비너를 달아서 줄을 또 연결해서 땅에다가 pack down을 해서 움직이지 않게 해주더라고요. 텐트를 보호해주는 mesh protector입니다. 타공팬으로 되어 있고요. 연통을 이 사이에 껴서 연통에서 이제 연기랑 뭐 뜨거운 열들이 나오잖아요. 그게 이 타공팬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이 금방 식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다가 제가 방염포 주문했거든요. 돌돌 말아가지고 조금 더 안전하게 텐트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다 됐고요. 기본 옵션들은 다 봤습니다. 다시 넣고서 바로 캠핑 가야 되거든요. 처음 상태로 일단 넣어볼게요. 제 받침대를 가운데로 먼저 놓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무데나 놓고 닫아주고, 자, 이제 집어넣을 거예요. 수납을 할 건데 제가 자주 사용했던 슬로포크 토르 박스 아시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된다는 좋은 정보를 받았습니다. 친한 형님이 여기다가 갖고 다니시더라고. 근데 알고 보니까는 이런 수납 박스에다가 많이 넣고 다니시고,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니까 그 전용으로 거의 쓰는 가방들이 있더라고요. 자, 이거 넣을게요.
와, 딱이죠. 그 다음에 다리 넣고. 와, 이거 다리 안 접어도 되겠다. 이게 높이가 안 올라와요. 그리고 댐퍼 사용할 거 이거 여기다가 넣고. 와, 딱인데요? 그 다음에 뭐 옵션들 여기다 이제 다 이제 때려 넣으면 되니까. 다른 옵션들을 만약에 넣게 되면은 다리를 이게 낮게 해가지고 그 위에 공간이 남을 거 아니에요, 더. 그렇게 해서 올려두면 될 것 같아요. 와! 여기 이제 연통 이것도 끌게. 냄비 이거.